안녕하십니까, 캄보디아 프놈펜입니다. 금주 저희 공사는 이미 미공사된 구간 5층까지 콘크리트 타설 작업 완료하고 지하 주차장 진입로 공사 역시 거의 마무리 단계로 램프 하수로 및 요철 바닥 작업만 남아 있습니다. 외장 알루미늄 판넬 부착과 유리창 커튼월 부착을 위한 기초 하지 작업이 시작되었고 4층을 기준으로 양방향 작업 진행 중에 있으며 내장 조적 공사 또한 전층 마무리 작업 중에 있습니다. 이미 9월 한 달은 전구간 골조 마무리 및 외장 공사 하지 작업에 중점을 주어 마무리를 할 예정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 캄보디아에서도 종교를 사칭하며 이 세상 종말이 온다고 캄보디아 국민들을 농락하고 과거 영화배우이자 정치인이자 사이비 종교 교주이자 사기꾼인 컴비에스나라는 인물과 이번에 발생한 휴거 소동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사실 종교 지도자가 세상 종말, 즉 휴거라는 말을 사용할 때에는 이미 순수 종교인으로서의 한계를 넘어서 돈에 환장한 상황이 된 경우에만 사용하는 아주 위험천만한 단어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그가 가지고 있는 얄팍한 인기로 온 캄보디아를 잠시나마 혼란과 공포의 소용돌이 속으로 몰아넣은 인물입니다. 컴비에스나는 1965년 출생한 57세의 남성으로 가난한 시골 가정에서 2남 1녀 중 장남으로 태어났습니다. 이 사람은 원래부터 없는 사람이라 성격 또한 악착 같고 돈을 좋아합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하자면 자기의 일신 성공을 위해 형제도 팔아먹을 수 있는 사람이고 오랜 인연을 이어오고 있는 사람이 그리 많지 않으며 믿고 따르는 사람 또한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특이하게 동성연애자이기도 합니다. 성격상 한 곳에 집중하지 못하는 듯 하며 그가 살아온 인생을 들여다보면 거의 대부분은 돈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는 프놈펜에 올라와 공대 대학을 입학한 후 곧 영화에 관심을 두고 전공을 영화 관련 학과로 전과한 후 잘생긴 얼굴 덕분에 30대 중반까지 배우 생활을 유지하며 국민들로부터 많은 인기를 얻기도 하였는데 자기가 원한 것인지 아니면 원래 성격이 그런 것인지는 모르겠으나 맡은 역이 대부분 왕, 돈 많은 사업가, 부처 등 국민들의 인기를 얻기에 딱 맞는 역만 해 당시 국민들로부터 마치 한국의 최불암 선생님 같은 이미지였다고 합니다.
그러던 것이 한 곳에 집중하지 못하는 성격 탓에 주변인들과의 불화로 자의반 타의반 영화감독과 배우로서의 생활을 그만두고 30대 후반 사업가로 변신하게 됩니다. 꿀장사, 비누장사, 슈퍼믹스라는 건강제품 장사 등 장사꾼으로 변모를 시도해 보기도 하였으며 나중에 정당 총재가 되었을 때도 자기 개인적인 사업을 위해 당비를 조달해야 한다면서 당원들의 호주머니 속에 돈을 갈취하기도 하였습니다. 아직도 진행형이기는 하지만 전국 도처에 자기 이름으로 된 돼지농장, 코코넛 농장, 양계장, 물고기 양식장 등을 위해 그의 지지자들을 농장에 모이게 한 다음 공짜 노동력을 이용하기도 하고 있습니다. 다시 과거로 돌아가 사업가로 동분서주하던 시절 대부분의 후진국들이 그러하듯 그것 또한 이 나라에서 사업을 하려면 권력이 필요하다는 것을 뼈저리 느끼게 되었고 1998년 자기 고향 프레이뱅주에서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하였지만 고배를 마시게 되었습니다. 2013년 38세의 나이로 두 번째 총선에 출마, 야당인 삼랑시당의 국회의원으로 당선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람의 성격상 정치판을 바꾸기 위한 의협심이나 정의감이 아닌 자신의 영달을 위해 정치인이 된 까닭에 당연 삼랑시 당의 내부적으로 많은 비판을 받게 되었고 당은 마침내 그를 출당시켜버렸습니다. 하지만 의원 신분을 유지할 수 있었던 까닭에 2005년 바로 민주주의 연맹이라는 정당을 결성해 총재가 됩니다. 그때부터 자기가 몸담았던 최대 야당인 삼랑시당을 연일 비판하자 기다렸다는 듯이 훈센 총리는 그를 치켜세우며 물질적, 정신적의 지주로서 지원해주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당은 훈센의 여당의 의용당이 되어 당 설립 후 꾸준히 훈센의 지지로 당의 힘을 키워오다 2017년 지방선거에서는 단 한 개의 지역장 자리도 얻지는 못했지만 전체 투표수의 1.73%의 지지를 받아 야당을 견제하는 데 큰 공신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훈센 보호하에서 부와 권력을 유지하는 동안 이 사람의 정체를 알아버린 국민들은 더 이상 이 당을 지지하지 않게 되었고 2020년 올해 지방선거에서는 당 이름조차 올리지도 못할 만큼 정치인으로서의 생명은 완전히 끝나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하지만 배우 시절부터 나서기 좋아하고 인기만 먹고 살아온 삶이 가만히 있을 리 없듯이 이 끈떨어진 모사꾼은 이번에는 종교 지도자로 변신, 페이스북과 같은 소셜미디어를 이용하여 무지몽매한 젊은이들을 집중 공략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달변가로서 그의 연설을 통해 민중들을 현혹하기 시작하였고 딱딱하고 어려운 단어 대신 쉽고 저속하고 자극스러운 단어와 욕들을 적절하게 섞어 젊은이들에게 어필하였으며 자기 농장으로 와 함께 종교생활을 할 것을 권하고 항상 연설 말미에는 큰 돈도 아닌 1000레알 정도, 저희 나라 돈으로 약 300원 정도의 헌금을 요구하게 되는데 이렇게 기부한 사람들은 기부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사소한 돈 때문에 더 끈끈한 결속력을 만들어주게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전국에서 모인 젊은이들은 사이비 교주의 개인 농장에서 합숙 생활을 하며 매일 밤 그의 말인지 방구인지도 모르는 엉터리 설교에 감동되어 갔습니다. 그러던 중 8월 초 약 37만 팔로워를 보유한 그의 페이스북에 세상의 종말이 온다며 돈이 무슨 필요가 있냐고 하고 자신의 농장에서 휴거를 기다리자며 유혹하기 시작하였고 그의 지지자들에게 시엠립 농장 쿨런이라는 산 정상 수양지에서 8월 30일 전 세계가 홍수로 파멸될 것이니 자기의 몸속에 있는 블랙홀을 통해 함께 천국으로 가자고 합니다. 그리고 실시간으로 페이스북에 전국에서 몰려오는 사람들과 텐트에서 자고 있는 지지자들의 사진을 계속해서 올리며 국민들을 대부분 참여하고 있는 것처럼 현혹하였습니다. 이렇게 모인 사람이 8월 30일 당일에만 2만 명이나 되었다고 합니다. 자신을 하늘의 왕을 의미하는 종교적인 칭호인 브라마라고 하던 이 미친 교주는 특히 한국의 근로자들에게까지 집으로 돌아올 것을 촉구하였고 1000명이 넘는 한국 연수생들이 근무지를 이탈하고 일부는 고국으로 돌아왔다고 합니다. 이 나라 정부는 노동자들에게 큰 비에사나 이런 행동은 한 개인의 미신이며 현혹되지 말기를 부탁하였고 총리실은 한국 정부에 대해 사과하고 지금의 산업연수생 제도가 중단되지 않기를 바란다고 요청하기도 하였습니다. 결국 이 휴거 소동의 결과는 시간이 해결해주는 법. 9월 1일 아침이 되었고 세상은 아무것도 달라진 것이 없었고 이 사기꾼은 또 다른 핑계만 늘어놓았으며 정부의 해산 압박은 더 거세지게 되자 지지자들 또한 자의반 타의반으로 금주 9월 6일에 모두 자진 해산하고 말았습니다. 이날 큰 비에사나도 경찰의 보호를 받아 해산하며 시엠립의 시내에 거주 중이라고 합니다. 구속은커녕 또 다른 계획을 준비 중이라고 하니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그의 무책임한 행동으로 자녀들은 가출하고 자살하는 등 수많은 많은 후유증을 낳게 되었으며 끝난 것이 아니라 아직도 진행형으로 봐야 할 것 같습니다.
혹세무민, 사람을 현혹해 돈을 갈취하는 행위는 캄보디아에서도 매우 죄질이 나쁘며 엄하게 처벌해야 합니다만 이번 사태의 정부의 대응, 즉 훈센의 행동을 보면 얼마나 이 사기꾼을 보호해 주려는 것이 눈에 보입니다.
ស្គាល់ហ៊ុនសែនឲ្យ ច្បាស់ ខំវាសនាញុះហ៊ុនសែន ពីម្សិល នេះ មនុស្ស មិនតិចទេដែល ត្រៀមបំរុងលោត ចូល ប៉ុន្តែខ្ញុំថាតិច ទៅ ចូលទៅ ចូលទៅបន្តិច លោក ខំវាសនា មិនដែល ជាហ៊ុនសែន ទើប ពេលនេះ ជិត ដល់ម៉ោង រដ្ឋាភិបាលខំ វាសនាចង់ ប្រែក្លាយ ពីអបិយជំនឿ ទៅជារឿង នយោបាយ តាមរយៈ ការ ជំរុញ កម្លាំងឲ្យចូល បង្ក្រាប។
훈센 총리는 금주 한 공개 연설에서 정부의 반역을 꾀한 것도 아니며 사람들을 상해한 것도 아니다. 다만 종교와 관련된 지지자들의 행사이고 해프닝일 뿐이라고 마치 아무 일도 없는 듯 듣기에만 급급하였습니다. 훈센에 있어서 아직도 이 사기꾼은 쓰임새가 남아있는 모양입니다. 최근 들어 한국 관광객들의 현금 도난 사고가 너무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캄보디아에 놀러 오신 관광객들이 마사지샵, 사우나장, 골프장 등 공공장소에서 손님들의 소지품을 노리는 사고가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금주 한국에서 온 저희 손님 또한 평범한 길거리 마사지샵에서 안마하던 중 현금 1,800불을 도난당한 사실을 나중에 알고 바로 찾아가 다행히 1,200불이라도 되돌려 받아왔습니다. 한국에서 관광 오신 분들은 귀중품 관리에 만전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캄보디아에서 외국인은 복입니다. 금주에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주에는 더 재미있는 캄보디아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